안녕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오늘은 소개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거야. 일로와.
오케이.
일로와. 여기서 찍자. 자, 프레임 뭐예요? 프레임 뭐야? 뭐냐고?
코비
그래, 코비 몇 년식?
이십삼 년식.
크랭크 뭐예요?
네, 벨로시닷.
그래요. 그거 체인링 엔진 일레븐이잖아.
전속력.
핸들.
근데 아비안.
핸들 셋. 자, 찐이에요.
찐이죠, 찐. 자, 슈퍼, 슈퍼카즈.
배터리. 안장.
안장 시마노 프로 스트레스.
씨포.
십오 치베스의 카본.
그 다음에 휠.
아르마 블레이드 신형.
몇 미리?
오림.
페달 백오십. 아, 십, 십.
백오.
체인은 이즈미. 맞아요?
맞습니다.
자, 뭐 더 있나요?
코그 코그.
코그요? 코그 뭐예요? 비케이산.
코그 아, 아덴틀리.
아, 그래요? 객 듣보잡.
자, 전, 주행 영상.
주행은 피치으로 할게요.
저희 지